반갑습니다. 곰잼입니다. 오늘은 스타스크래퍼스 오비탈. 게임 목적은 점수를 가장 많이 모으는 겁니다. 총 오 라운드를 진행하고요. 카드 종류가 총 여섯 가지가 있어요. 이벤트까지 포함하면 일곱 가지. 파란색은 카드를 추가로 뽑거나 핸드 제한을 늘리는 쪽, 주황색은 말 그대로 지원, 보조적인 역할들, 녹색은 일꾼을 늘리는 곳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노란색은 돈을 버는 쪽에 특화가 되어 있고요. 보라색은 상대방을 공격하는 모듈들입니다. 그리고 기본 모듈로 빨간색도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하나의 행동씩을 하는데, 제일 기본이 되는 건 카드를 설치해서 메인 엔진을 만드는 액션입니다. 카드를 설치할 때는 기본적으로 육 원의 비용이 들고, 같은 색깔 카드끼리 연결된 부분에 설치를 하게 된다면 비용을 일 원 할인해줘서 오 원이 들어요. 카드에 보면 사람 모양 그려진 장소들이 있어요. 여기가 일꾼을 사용해서 액션을 하는 장소입니다. 일꾼을 놓고 해당 액션을 하는 곳. 핸드에 이벤트 카드가 있다면 비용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고, 카드가 더 필요하다면 시장에서 카드를 사올 수도 있습니다. 제일 바깥쪽부터 일 원, 이 원, 삼 원, 사 원 이런 식으로 가격이 매겨져요. 돈이 다 떨어지거나 더 이상 쓸 카드가 없다, 이렇게 되면 패스를 선언하게 되고, 모두가 패스를 했다면 라운드를 종료하게 돼요. 이후에 점수 계산 단계가 있는 거예요. 점수 계산은 색깔별로 구분해요. 빨간색을 보고 모두한테 빨간색이 몇 개 있나를 확인해. 그래서 빨간색이 제일 많은 사람이 일 점 가져가고, 그 다음 주황색 확인하고 누가 주황색 제일 많아? 일 점. 여섯 개 색깔에 대한 점수 계산을 각각 하고 이제 선 마커 넘기고 돈 받고 다음 라운드 넘어가게 되죠. 마지막 라운드에는 역전하라고 점수를 이 점씩 줍니다. 카드별로 일꾼을 사용해서 승점을 받거나 승점을 받는 이벤트 카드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승점 받는 루트는 카드를 다양한 색깔로 많이 설치하는 것. 돈은 그렇게 많이 주진 않아요. 라운드가 끝날 때 칠 원에다가 색깔 중에 제일 많은 거 하나 골라가지고 돈을 더 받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이 두 개니까 구 원 받고, 턴에 할 수 있는 액션은 하나씩이고, 어떤 카드가 다른 카드를 사용하게 해주는, 그러니까 콤보 개념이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 돌아가면서 너 한 턴, 나 한 턴. 게임의 흐름이 되게 빠릅니다. 기즈모 같은 게임은 구슬을 뽑아서 뭘 또 놓고 또 놓으면서 액션을 하고 뭐 계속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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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콤보가 터지는 게임은 이인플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드는데, 얘는 한 턴씩 빠르게 치고 빠지는 느낌이라서 다인플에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또 하나의 특징은 인터랙션이 강합니다. 이게 직접 상대방을 공격하는 액션들이에요. 삼, 사 라운드 정도부터 서로 간의 견제가 매우 심해지는데, 상대방의 모듈을 파괴하게 되면 파괴된 카드는 점수 계산할 때도 빼버리기 때문에 상대방 모듈을 파괴해야 승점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견제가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게임 자체가 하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전략성이 되게 강력하다 그렇지도 않아요. 서로 때려가면서 즐거워하고 견제하는 맛으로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입문 레벨에서 정말 적절한 게임으로 보이고요. 의상해도 되는 사람들과 같이 하는 게 더 어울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게임 한 한 삼십 분 정도? 와 즐기고 깔끔하게 끝! 요게 오비탈입니다.